어느 날 갑자기 해가 사라져 버렸어. 그래서 세상이 캄캄해졌지. 그래서 소녀들은
해가 다시 생기게 해주세요.
라고 하나님께 소원을 빌고 있었어. 그런데 사람들이 어둠을 참지 못해서 불을 피우게 됐어.
우리 한번 불을 피워보자.
불을 피우고 있던 도중 갑자기 불이 번질락 말락 하고 있었어.
어떡해, 불이 번지고 있어.
사람들은 정말 무서워서 불을 끄기로 했어. 불을 끄던 도중 불이 확 꺼지더니 갑자기 해가 뜨기 시작했대. 그래서 해는 점점 더 뜨고 밝아졌대. 사람들은 해가 뜰 수 있었는데 우리가 너무 생각 없이 불을 피웠나 후회했고 소녀들은 정말 정말 좋았단다.